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대신해 매일매일 발로 뛰는 부동산 하우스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시는 조용한 시골 마을의 촌집 매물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주택은 현재 경상남도 진주시 진성면 가진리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어느 정도 손을 보시면 예쁜 촌집으로 가꿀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인분께서 주거를 하고 있지 않은 매물이라서 미리 연락을 주시고 방문하시면 언제든 편하게 내부를 둘러보실 수 있는 상태고요. 매매가 오천칠백만 원에 나와 있는 촌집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선 현장 영상을 둘러보기 앞서서 전체적인 매물의 정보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선 매물의 위치와 주변 환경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경상남도 진주시 진성면 가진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해당 매물 위치에서 진성면 면사무소와 진성아이씨가 사 킬로미터 이내 차량으로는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하나로마트나 은행, 우체국 등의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상권이 밀접된 면소재지와 멀지 않은 위치이며 진주 혁신도시가 위치한 충무공동까지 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진주시청까지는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있는 매물입니다. 현재 표시한 것은 대략적인 경계의 모습이며 전체적으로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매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보니 창고 두 곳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오래전에 철거를 한 후 건축물 대장에는 말소를 하지 않은 상태로 되어 있었고요. 대략적인 위치는 현재 노란색으로 표시한 곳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주택이 현재 앉아있는 방향은 마루 기준으로 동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현재 촌집으로는 진입하는 도로가 좁기 때문에 집 앞쪽으로는 주차를 하지 못하는 불편한 상황인데요. 매매를 하시게 되면 큰 도로 쪽으로 접하고 있는 토지 쪽에 나무들이나 풀들을 정리하셔서 전용 주차시설을 만드시면 지금보다 더 좋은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전체적인 매물 현황을 보시게 되면 총 토지 면적은 이백팔 제곱미터로 평수로는 육십세 평으로 되어 있고요. 연면적은 공부상의 면적인 육십사 점 삼 제곱미터로 열아홉 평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 철거한 창고를 제외한다면 주택의 면적은 이십팔 제곱미터로 여덟 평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목조와 스레트 구조로 이루어진 단층 건물로서 총 매매가 오천칠백만 원에 나와 있는 촌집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음악과 함께 현장의 내외부 모습을 천천히 둘러보도록 할게요. 촌집 매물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 보았고요. 좀 더 상세한 오늘의 매물 정보나 매물 접수 문의는 오른쪽 상단 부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